사이노, 다 알아왔어. 그 사람들의 진짜 목적은 사실 귀적의 사원이야. 또 그 사람들이 사막에서 경매회를 여는데 거기에 귀적의 사원에 관한 항아리 지식이 있대.
귀적의 사원. 정보의 출처는 묻지 않겠다만 믿을 수 있는 정보야?
귀적의 사원에 저광 시기에 남겨진 보물이 있다던데 사실이야?
반 정도는 사실이야. 그곳은 저광 시기에 어떤 알려져서는 안 되는 교파가 만든 비밀 장소고 확실히 보물도 있지만 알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과거의 연구 자료로 봤을 때 귀적의 사원에 들어간 사람은 생명을 대가로 지불해야 해. 절대로 평범한 유적이 아니기에 아카데미아에서는 그 누구도 연구하지 못하도록 금하라고 명했지. 만약 배후의 원흉이 항아리 지식을 사용해서 연구 자료를 옮기고 연구 인원을 확충하려 한다면 확실히 그럴 가능성이 있어. 어찌됐든 사막에 꼭 한번 가봐야겠네. 최근 귀적의 사원을 연구하는 사람은 계속 줄어들고 있어. 하지만 아카데미아에든 민간에든 아직은 남아있지. 귀적의 사원의 보물을 얻은 자는 생사를 초월한다는 소문이 있거든. 심지어 죽은 자도 부활시킬 수 있다고 해. 수많은 사람에게 생사는 가장 큰 유감일 테니까. 소문이 실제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아도 환상을 가지고 광적으로 추구하기 마련이지. 그 덕에 귀적의 사원에 관한 연구를 계속 금지해도 근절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야. 항아리 지식 안의 자료가 어디서 온 것인지 판단하기 매우 힘들기도 하고. 경매회가 어디서 열리는지 알고 있어? 좋아, 그럼 가서 확인해보자. 그 전에 우리에게 붙은 꼬리를 처리해야겠어.
꼬리?
맞아. 우선 마을에서 떠나자. 우리가 움직이면 저절로 모습을 드러낼 테니까. 걱정할 거 없어. 이런 사소한 일은 내가 처리할게.
든든한데! 하지만 우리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잠깐, 사막에 가려는 거지. 다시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게 좋을 거다.
너희는 누군데?
알 거 없어. 중요한 건 너희들에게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걸 전하러 왔다는 거지. 네가 사이노인가? 네 얘긴 오래전부터 들어왔지만 이번에는 너무 깊이 관여한 것 같더군. 계속 조사하면 제 아무리 너라도 빠져나올 수 없을 거다. 그리고 너희 둘, 이 일과 관련도 없는 녀석들이 왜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지?
맞아. 그냥 보고만 있진 않을 거라고.
확실해? 사이노, 넌 공로를 원하는 것뿐이잖아. 고용주께서 너희가 돌아가기만 하면 그분도 한 발 후퇴하시겠다고 하더군. 항아리 지식 판매를 줄여 너희의 조사가 효과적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말이지. 수익의 일부를 너에게 나눠주신다고도 하셨다. 명성도 얻고 돈도 얻을 수 있는데 네가 딱히 거절할 만한 이유가 떠오르지 않는데.
마찬가지로 네 제안을 수락할 이유도 떠오르지 않는군. 더 말할 필요 없다. 비켜.
그렇게는 못하지. 받은 게 있으니 돈값은 해야 하니까. 계속 고집을 부리시겠다면 이쪽도 사양하지 않겠다.
샌드백했군.
진작 두고 보자고! 사이노! 이 일에 간섭하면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이 찾아와 널 방해할 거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 가자고!
흠. 아니, 설사 잡는다고 해도 별 정보를 얻지 못할 거야. 함정일지도 모르고. 미안, 너희까지 위험에 말려들었네. 나랑 같이 다니면 누군가의 원한을 사는 일이 많을 거야. 당분간은 조심해. 잘 때도 눈 감지 말고.
아니, 눈 뜨고 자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글쎄, 어쨌든 조심해. 용병단은 실수하면 업계 평가에서 좋은 소리 못 듣기 때문에 보복성이 강한 곳도 많아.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어둠 속에 숨어 있다가 기회를 노려 습격하는 경우도 있어. 그래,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 예전에 한 선배와 파트너로 함께 임무를 수행한 적이 있어. 그땐 내가 경험이 부족했지. 사건이 종결되고 경계를 좀 늦췄는데 잔당의 습격을 받고 말았거든. 선배는 나를 지켜주다가 칼에 맞았고 우리는 힘겹게 상황을 수습했어. 그때 이후로 난 더욱 신중해졌고 잠잘 때도 경계를 유지하고 있지.
으, 그런 일이 있었다니. 그럼 그 선배는 아직 잘 계셔?
손목뼈에 금이 갔고 두 달 동안 휴양한 뒤에야 회복하셨어. 다행히 후유증 같은 건 없었지만 작년에 선배는 개인적인 사유로 사무직으로 옮기셔서 더 이상 나처럼 밖에서 임무를 수행하지 않으셔. 그 선배의 이름은 타지 라드카니. 덕망 높은 풍기관이지. 앞으로 너희도 그와 만나게 될 거야.
어쨌든 이 일은 매우 위험해. 난 이미 적응했지만 너희가 다치는 건 보고 싶지 않아.
걱정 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위험한 게 있는지 예의주시할게.
그래, 걱정 마. 이런 상태도 그렇게 오래가진 않을 거야. 사건이 끝나면 내가 잠재적인 위험 요소들도 함께 처리할 테니까.
아, 더워. 어디 서늘한 곳 없나? 아이.
아직 가야 할 길이 머니까 조금만 더 참아.
우, 알았어. 사이노, 넌 안 더워?
물론 덥지. 하지만 이미 익숙해졌어.
무슨 비결이라도 있어? 난 더 못 버틸 것 같아.
최대한 정신 바짝 차리고 의지력으로 버티는 거야. 힘을 빼면 더욱 피곤해질 뿐이니까. 한 걸음씩 차근차근 걸어봐. 머리가 몸의 한계를 인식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상대적으로 안전한 곳에 가서 긴장을 푸는 거지.
알았어. 근데 안전한 곳은 어디를 말하는 거야? 여기도 꽤 안전한 것 같은데? 봐봐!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사막이고 주변에 딱히 몬스터도... 아! 이 전갈들은 어디서 나타난 거지?
조심해. 이놈들 뭔가 이상해.
후, 이곳에 전갈이 있을 줄이야.
이건 평범한 전갈이 아니야. 봐, 집게에 번호가 있어. 이건 인간이 사육한 전갈이야. 우리가 경매에 가는 걸 원치 않는 자가 있는 모양이네. 전갈들을 보내 우리를 포위한 거지. 어차피 주위도 모래로 가득하겠다. 우리가 당해도 알 사람이 없을 테니까.
으, 위험했어. 우리가 경계를 풀지 않아서 다행.
하지만 뭔가 이상해. 사막에는 고정된 길이 없을 텐데 우리가 여기에 올 줄은 어떻게 안... 가만히 있어봐. 역시 이걸 너한테 붙였던 거군.
어? 이게 뭐지?
묘름파가 만든 소형 위치 추적기야. 이걸로 소유자의 대략적인 방향과 위치를 알 수 있지. 이 장치는 대량 생산 허가가 나지 않았을 텐데 이건 어디서 구한 거지? 묘름파 학자가 연루되어 있나? 이상한데.
이런 게 어떻게 얘한테 붙어있던 거지?
아마 용병들과 싸울 때 붙여진 걸 거야. 당시에 꽤나 혼란스러웠으니까 못 알아챈 게 당연해.
사이노가 발견해서 다행이야. 어서 버려버리자.
아니, 일단 가지고 있어. 아마 쓸모가 있을 거야. 계속 경매회로 가자. 여기에 오래 있으면 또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
자, 아이, 또 이 녀석들이야? 대체 얼마나 있는 거야?
식량, 율령. 츠, 응? 하.
에? 이상하네. 여기가 경매회가 열리는 곳이. 그러게, 정말 아무도 없어. 휴식 시간인가?
용병단을 쓰러뜨린 다음 우리는 곧바로 이곳으로 왔어. 혹시라도 소식이 새어나갈까봐 이렇게 급하게 온 건데. 결국 허탕치고 말았네. 여기에 있던 사람이 위치 추적기로 우리의 동향을 확인하고 먼저 철수한 걸 거야.
이제 어떡하지?
찾아야지. 모든 항아리 지식을 옮길 시간은 없었을 테니 여기에 단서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제대로 찾아보자.
뭐 찾은 거 있어?
어, 딱히 특별한 건 안 보이는데.
귀족의 사원이 기록된 항아리 지식이 많지 않아서 그들이 가져간 걸지도 몰라. 괜찮아. 내게 다른 방법이 있어. 너희들은 왔던 길로 돌아가. 난 이곳에 남을게. 조금 있다가 다시 여기에서 만나자. 건질 게 있을 거야. 급하게 떠나서 미처 챙기지 못한 물건들도 많이 있으니 이렇게 내버려두지는 않을 거야. 우리가 확실히 떠난 다음 누군가 치우러 오겠지. 위치 추적기를 갖고 저들이 스스로 안전하다고 느낄 만큼의 거리까지 가죠.
알았어. 그 녀석들이 모습을 드러내도록 우리가 미끼가 되는 거지? 좋아. 그럼 바로 출발! 여긴 너에게 맡길게.
걱정 마. 그들이 돌아오면 절대 떠날 수 없게 만들어줄 테니까.
우후.